솔직히 이제 와서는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응.
헌법재판소에서 그 소위 보수층으로 분류되는 재판관들이 이재명 재판 시간 다가올 때까지 시간 끈 거 아닙니까?
몇 명, 예.
특검이 공개한 영장 전담 판사들에 대한 충격적인 단독 보도입니다. 이 정도면 공범입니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법원이 추경호의 구속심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추 전 원내대표가 내란 범행을 사전에 모의한 것을 목격한 사람이 있느냐고 조은석 특별검사팀에 질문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실상 법원은 이들이 공모했다는 점이 입증돼야 추 전 원내대표의 내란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나 내란 범행은 은밀하게 계획된다는 점에서 법원의 질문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특검은 공모 여부가 혐의 성립에 필요한 요건이 아니라고 보고 추 전 원내대표를 내란죄로 재판에 넘길 계획입니다. 네, 저들의 집요한 증거인멸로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게 많은데 단지 사전 공모의 증거가 없다고 당시 통화가 짧았다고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건 말도 안 되죠. 현재까지 이상민을 빼고 내란 관련해 청구한 구속영장을 다 기각한 게 지금 사법부입니다. 이제 와서 법원장들이 당시 계엄은 위헌, 불법이었다고 외쳐도 지금 영장 판사들의 행태를 보면 그 저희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신뢰를 보이던가 내란 전담 재판부를 수용하던가 선택은 사법부의 몫입니다. 그런데 아주 가증스럽게 조희대가 거짓말을 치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분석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난해 내란이 터지고 나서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도대체 대법원이랑 헌법재판소는 뭐하는 놈들이냐.
네.
입장 표명도 없이 그냥 넘어가가지고 그러니까 맨날 내란 진압에 제대로 협조를 안 하고 헌법재판소가 시간 질질 끌고 대법원이 그딴 판결하는 거 아니냐 라고 저희가 누차 이야기를 해왔는데 아주 잘하실 거예요. 조희대 대법원은 이 내란 사태에 대해서 제대로 된 입장 표명을 한 적이 없다. 그래서 되돌려 보는 겁니다.
네.
조희대 선생님이 그렇게 즉시, 직후에 즉시 밝혔다고 하면 그 다음날 아침에는 적어도 그 얘기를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 바로 그날 아침이란 말이에요. 계엄 해제된 그날 아침에 출근하는 걸 붙잡고 물어봐도 지켜보자고 했던 사람입니다.
음?
그런데 어떻게 직후에 그런 발표를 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대법원장이 됐다는 사람이 그 앞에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직후에 반헌법성을 지적을 했다? 그 직후는커녕 그 뒤로도 명확하게 그거를 밝힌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나중에 밝히겠다라고 했지만 나중에도 없었어.
밝힌 적이 없어요.
예.
그래요.
본인 입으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오죽 답답했으면 12월 4일 날 대법원의 행정망, 법원 서비스망에 법원 내부 사람들이 보는 그 게시판에
응?
예.
판사들이 말을 쏟아냈습니다. 저분은 뭐 이름도 이제 공개적으로 밝히고 글을 쓰셨던 분이니까. 저희가 했던 얘기랑 거의 그대로잖아요. 아니 어떻게 헌법기관들이 위기에 처한 국가의 순간을 맞이한 상태에서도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있냐.
음.
저분이 지적한 거, 그때 후속 조치를 논의하고 있었다. 그게 뭡니까? 계엄사령부에서 법관 파견을 요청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네.
그리고 그거를 그때 법원 행정처장이었던 천대엽 대법관이랑 모여가지고 앉아있던 간부회의에서 그 얘기를 논의를 했어요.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 아니 불법적 계엄이 발생을 했고 국민들이 국회에서 군인들이랑 대치를 하고 있는데
네.
네.
그 상황에서 계엄사령부로부터 공문 받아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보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논의하고 있었던 게 말이 되냐고 현직 부장판사가 지적을 한 겁니다. 너네 도대체 뭐하는 놈들이냐 이거야. 대법관들끼리 모여 앉아가지고 그거 얘기하고 있어요. 보낼까 말까, 이거 몇 명 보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 그러고 나서 천대엽 대법관한테 나중에 국회로 불러가지고 너네 그때 그거 논의했지, 너 협조하려고 했던 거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우리가 논의한 결과 안 보내기로, 이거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불법성이 있기 때문에 안 보내기로 결정했다라고 국회에 나와서 얘기했습니다.
네. 어. 했다.
나중에.
네.
근데 그걸 언제 결정했느냐? 다 끝나고 국회에서 계엄 해제 의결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결정이 된 겁니다.
모든 계엄의 상황이 끝나고.
하하,
아.
그 전에 된 게 아니에요.
말장난이네.
말하자면 우리가 기대하는 대법관들이라면 공문이 왔어. 찢어버려야지. 이건 불법적으로 만들어진 계엄사령부에서 온 거를 우리가 그걸 받아가지고 협조할지 말지를 논의를 해야 됩니까, 그거를? 그거를 심지어 국회의원들은 국회로 곧바로 집결을 해가지고 계엄 해제 의결 투표를 하고 마치고 끝날 때까지도 그걸 결정 못하는 게 그게 대법관이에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재명 그 후보에 대해서는 그렇게 빨리 결정을 해?
그렇게 파기환송 그렇게 3년 이내 가장 단축된 기간으로 발표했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급박하게 국민들이 대법원의 입장을 요청할 때 아무것도 안 해놓고 이제 뭐야 1년 지나고 대통령이랑 마주한 자리에서 이걸 들고 거짓말을 합니까? 직후에 계엄 관련해가지고 반헌법적이라고 얘기했다고? 조희대라는 사람은 그 이후에도 단 한 번도 그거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천대엽 대법관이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할 때도 그걸 명확하게 그런 식으로 딱 규정해가지고 한 적이 없습니다.
음.
우리가 뉴스를 매일 보는 사람들인데 없는 걸 왜 거짓말 하냐고요. 아니 지금 하는 말대로 하면은 아주 그냥 추상같이 대법원이 공문이라도 낸 건 줄 알겠어.
<laughs>
전국에 있는 기자들한테 공문이라도 뿌린 줄 알겠어요. 이런 반헌법적인 비상계엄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은 규탄한다, 뭐 이런 거라도 내놓은 줄 알겠어.
분명히.
심지어 웃긴 게 뭐냐면 직후에 낸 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대한변협이 직후에 냈어요, 성명을. 이건 불법계엄이다.
아.
민간기구인 대한변협도 내는데 세상에 대법원이 그때 지들끼리 숨어가지고 뒤에서 회의하고 있었으면서 이제 와가지고 뻔뻔하게 전 국민이 지켜보는 방송 카메라 앞에다 대놓고 이걸 읽어요? 직후에 우리가 입장 표명을 했다고? 어떻게 이런 인간이 있을 수가 있어.
자, 그래서 대통령이 오부요인 만난 자리에서 무시무시한 발언을 쏟아냈는데요. 야구방망이입니다. 오부요인 만난 이재명 대통령이 야구방망이 언급한 깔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재 보시면 아마 1년 전 제일 호되게 당하신 분은 중앙선관위원장이라는 농담을 남겼습니다.
자, 그때 야구방망이도 등장하고 작두도 등장했다던데 라고
또 태어나서
예.
예.
하면서 이제 뼈 있는 말을 던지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있는지 알지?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중앙선관위원장이라는 게 결국은 대법관이거든요.
네.
니네 지금 대법관들 여기 와가지고 뻔뻔하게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다 봤어.
네.
노태악인 그때 뭐 하고 있었냐? 이제 이런 얘기인 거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런 뻔뻔한 얘기를 대법원장이 하고 있어요? 라는 얘기가 담겨있는 속마음 아닐까?
그렇네요.
여러분, 저희가 이 말씀 왜 벌리느냐면 이를테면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12월 3일 밤에 계엄 해제 의결이 되고 나서 그날 새벽에 모든 일이 정리가 됐으면 우리 국민들이 6개월 동안 벌벌 떨면서 새로운 세상을 기다리는 기간이 그렇게 길어질 이유가 없어요.
네.
음.
바로바로 처리가 됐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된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딱 한 군데를 꼽으라면 대법원입니다. 저는 이제 단호하게 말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됐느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하고 대법원이 이 내란 사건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제대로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몇 달씩 끌 때도 그 안에서 무슨 얘기가 있었는지 뭐 나중에 언젠가 나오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솔직히 이제 와서는 다 얘기할 수 있어요. 헌법재판소에서 그 소위 보수층으로 분류되는 재판관들이 이재명 재판 시간 다가올 때까지 시간 끈 거 아닙니까?
몇 명, 어.
솔직히 그거잖아요.
네, 공감합니다. 전국의 법원장들이 지난 5일 열린 회의에서 내란특별재판부 설치 등 여당의 사법개혁안에 반대 입장을 밝혀 시대적 과제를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사법부에 대한 신뢰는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무너졌는데 여전히 기득권 유지에 매몰돼 있다는 반응입니다. 특히 사법개혁 사태를 촉발시킨 조희대 대법원의 행태에 대해선 침묵해 사법부의 헌정, 민주주의 수호 의지가 의심스럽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법원은 덮어놓고 반대를 하기에 앞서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게 다수 국민의 지적입니다. 해당 부분에 동의하신다면 소중한 언알바 후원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고정된 내용을 통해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